나만 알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꼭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 쌍오의 쌍오입니다. 채널 쌍오. 네, 오늘의 리뷰는 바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꾸준히 댓글로 물어봐 주셨던 이너에 대한 리뷰를 하려고 해요. 이제 제가 뭐 후드를 입거나 맨투맨 혹은 뭐 셔츠나 다양한 니트 등을 입었을 때 댓글로 혹시 그 안에 있는 흰티 이너가 뭐냐, 어떤 제품이냐 이런 식으로 꾸준히 문의를 해주셔서 저도 아, 조만간 찍긴 찍어야겠다 하고서 이제 타이밍만 보다가 이제 드디어 찍게 되는데, 저는 이제 간단합니다 여러분. 딱 한 가지 리뷰입니다. 하지만 역대급 가성비이고 이만한 가성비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바로 7,900원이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짜잔! 바로 이 제품인데 유니클로 드라이 크루넥 제품입니다. 저는 얼마 전에 일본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와서 일본에서 구입을 많이 해왔는데 이게 우리나라 가격으로는 7,900원이고 일본에서는 5,900원이에요. 일본에서는 5,900원인데 그러니까 590엔이죠. 590원인데 또 3개를 묶어서 사면 1,500엔에 해줘요. 그러니까 뭐 15,000원에 3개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일반적인 면티 소재가 아니라 이름 그대로 드라이 컬러예요. 그러니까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 드라이 소재가 있어서 더 쾌적하게 이너를 입기에 더 적합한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짜잔! 뭐 엄청 두껍진 않고 딱 이너를 입기 적당한 두께인데 면 67%에 폴리에스테르 33%가 들어간 그러한 티셔츠예요. 저는 보통 100을 입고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이너를 추천하는 게 드라이 기능이 있어서 땀이 났거나 했을 때도 더 쾌적하게 빨리 말라요. 일반 면티에 비해서는 확실히 더 낫다는 그런 제 주관적인 의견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왜 엑스라지를 선택했냐면 라지 사이즈도 저한테 맞는데 요즘 이제 입는 옷들을 보면은 뭐 스웨트셔츠나 후드나 다양한 셔츠들을 보면은 oversizing해서 많이 입기도 하고 그리고 기장감이 긴 아이템들이 많아요. 내 몸에 맞는 정 사이즈를 입으면 뭐 레이어드를 한 게 맞나 싶을 정도로 뭐 길이가 보일랑 말랑 하니까 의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예 크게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고 너무 만족스럽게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직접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니클로 이제 드라이 컬러 크루넥, 저는 V넥이 있고 U넥이 있는데 저는 라운드, 기본 라운드 형태의 U넥을 선택했고 보통 100을 입고 일단 엑스라지를 입은 상태예요. 당연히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제 이 라운드짐은 더 아래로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거고, 이게 싫으면 사이즈 뭐 다운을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보통 100을 입고 엑스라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 네, 이제 패션 블로거 쌍오가 알려드리는 맨투맨 및 후드, 그리고 다양한 셔츠나 뭐 니트류의 레이어드에서 입기 좋은 그런 흰티에 대한 리뷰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옷을 입고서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시죠.
지금 아웃도어 프로덕트 디키즈 콜라보레이션 후드티를 입고 있는데 그냥 입었을 때는 아, 입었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여기에 레이어드를 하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레이어드를 해서 입은 모습인데 적당히 너무 굳이 이렇게 내릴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렇게 내려도 길이가 남을 정도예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내려입기보다는 적당한 느낌으로 이렇게 말아 올리는 식의 스타일이 더 낫죠. 그리고 제가 레이어드 하면서 이너를 입으면 나름 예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게 이렇게 사이로 살짝살짝 보이는 이 하얀색 라운드가 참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해 보이고 뭔가 스마트해 보이면서 더 영해 보이고 댄디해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온갖 영어 단어를 다 나부나부 되고 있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하다는 사실. 훨씬 나은 것 같지 않나요? 지금은 아크네 스웨트셔츠 핀트페이스 제품을 입고 있는데 이것도 레이어드 하기 전의 모습입니다. 무언가 블랙에 입어서 깔끔한 듯한데 좀 어색하죠? 네, 그리고 이거는 가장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바로 아크네 맨투맨의 유니클로 이너를 입은 모습인데 가장 이상적으로 예쁘죠? 그리고 저는 핀트페이스지만 페어뷰에도 입은, 제 친구는 페어뷰에 이걸 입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입으라고 해서 페어뷰에 입어도 완전 예뻐요. 진짜 길이감도 적당히 나오고 무조건 여러분 7,900원의 행복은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은 준지 18SS 오버사이즈 스웨트셔츠, 아무것도 입지 않은 딱 그냥 맨투맨만 입었을 때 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네, 준지 오버핏 맨투맨에도 이렇게 흰 티를 레이어드 해봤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의 액세서리를 하나 얹으면 더 센스 있는 코디가 완성될 수 있습니다. 있고 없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지금 이 제품은 제가 일본에서 이번에 사온, 세일할 때 사온 갭 후드티예요. 오히려 기모까지 있는 기본 후드티인데 기모가 있는 이런 기모가 있는 옷에도 전혀 레이어드도 무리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갭 후드에도 레이어드를 한 모습인데 완전 편하게 예쁘게 코디가 가능합니다. 나만 알고 싶었는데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꼭 많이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은 H&M 스튜디오 라인의 하우스 패턴 체크로 나왔던 이제 니트 재질인데 저는 니트에도 웬만하면 레이어드를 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일단 그냥 입어본 모습이고 이것도 이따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니트에 이렇게 이너로 입어도 완전 센스 있는 코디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특히나 개인적으로 여러분 집에 나는 무조건 니트는 다 캐시미어만 입어, 울만 있어, 이건 아니잖아요. 시중에 아크릴에 섞여있는 니트가 얼마나 많은데요. 이 니트 또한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안에 티를 입고 안 입고의 까끌함 차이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안에 티를 입고 입으면 까끌함이 훨씬 덜하죠. 그렇기 때문에 더 편하게 쾌적하게 니트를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니트 안에 이너를 입기에도 충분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다양한 아이템들을 막 입어보면서 레이어드 할 때 어떤 느낌인지 전과 후의 느낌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 7,900원이에요. 우리나라 가격으로. 그리고 혹시나 주변에 일본 가시는 분이 있거나 아니면 곧 일본에 갈 예정이라면 우리나라에서 사는 것보다 일본에 가서 사세요. 3개에 15,000원이니까 훨씬 낫죠. 그래서 첫째로 가성비고, 둘째로는 이제 드라이 소재가 있어서 땀이 나더라도 계절 상관없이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맨투맨이나 후드 그리고 다양한 나의 아이템들의 옷을 레이어드 할 때 입기 좋은 그런 이너로는 이렇게 유니클로 드라이 크루넥을 추천드리고 싶고, 혹시나 덩치가 더 큰데 어떡하죠? 라고 하시는 분은 이제 유니클로가 매장에서는 엑스라지까지만 사이즈를 팔고 온라인에서는 2XL라지랑 3XL라지까지 팔아요. 그래서 매장에서 사는 것보다 이제 온라인에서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사이즈는 고르실 수 있는 거니까 이렇게 제가 다양하게 바로 이거죠. 팩에 담겨있는 유니클로 드라이 컬러 크루넥으로 단돈 7,900원입니다. 단돈 7,900원으로 이제 쉽게 옷을 레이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진짜 여러분 이만한 가성비는 어디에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7,900원이니까 한번 사보세요. 하나만이라도 사보시고 괜찮다 싶으면 저처럼 여러 개만 네다섯 개 사가지고 그냥 요일별로 편하게 안에 내의 입듯이 그냥 편하게 입고 벗고 입고 벗고 막 빨아도 상관없는 거니까 그렇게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맨투맨이나 후드를 입으면서 어떠한 이너를 입을지 고민하고 있을 때 제 영상을 보고 혹시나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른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상 채널 쌍오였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끝. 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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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한번 보시고 이것도 한번 보세요.